안녕하세요.
네. 이거 뭐야?
이거 귀걸이에요, 귀걸이.
이거 팔려고 어디서 왔어요?
부천이요.
부천에서?
네.
한 시간 동안?
링링언니만을 생각하면서.
아, 진짜?
맞아요.
이거 돈 가짜는 진짜는 맞아요?
진짜예요, 진짜예요.
이거 얼마 생각하고 왔는데?
10,000원.
10,000원?
네.
차비가 더 들겠네. 한번 해볼게요.
네.
네. 먼저 해볼게요.
네.
아, 이거 긁기도 힘들어.
아, 이거 진짜예요, 진짜.
진짜?
네.
알도 다 빼왔네.
네. 어때요? 대박이에요. 준비된 여자들.
아파라, 아파라.
왜 아프세요?
손이 나.
어떡해. 실물이 똑같으세요.
그래요?
네.
오케이, 끝?
네.
어쨌든 10,000원을 생각했다니까. 제발 10,000원은 더 나오길. 22,300원. 네. <laughs> 라면 되겠다. 아.